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삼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오늘은 어제 이어서 빅텐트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민주당의 절대 권력자, 아, 이재명에 대항할 수 있는 대항마는 잘 안 보입니다. 고만고만합니다. 아, 홍준표, 김문수, 나경원, 한동훈. 아, 우리 같은 진영에 있는 국민들이 봐도 불안합니다. 그러나 이제 국민의힘당 경선에서는 이 네 분 중에 한 사람이 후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진영의 보수 우파 진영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상당히 불안하다. 그리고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부정선거. 저는 제가 볼 때, 아, 이재명과 선관위 이 세력들은, 아, 부정 세력들입니다. 선관위의 그 자식들, 온갖 특혜와 비리로 자식들을 채용해놓고 그 특혜 채용된 아이들을 하나도 정리도 안 하고 있습니다. 양심 자체가 없는 인간들이 선관위 지금 고위직을 다 지냈습니다. 몇 명이 특혜 채용이 된지도 모릅니다. 친인척 빼고 나면은 사돈네 팔촌까지 친구까지 아마 선관위에 특혜된 채용된 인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우리도 모르는 반국가 세력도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아, 좌파 진영은 이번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다 생각해서 부정선거 반드시 치를 수 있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왜? 아, 이재명과 그 세력들은 불법과 탈법과 악법 모든 짓을 다 해갖고도 권력은 반드시 이번에는 장악해야 된다. 아, 이렇게 지금 작정하고 지금 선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당이 그런 생각 없이, 이런 생각 없이 선거에 임한다면 반드시 집니다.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걸 하려면 절대적인 강자를, 강자를 뽑아서 강대강에서 강대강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런 후보를 뽑아야 되는데 그런 후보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재명만큼 치열하게 지금 대권 레이스를 펼쳐오고 준비했던 사람이 이 반대편 진영에는 없습니다. 진짜 없습니다.
이재명은 오직 대권을 잡아야 되겠다고 그 기나긴 날을 오직 대권을 위한 투쟁에 몰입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누가 몰입해왔습니까? 김문수 장관 어쩌다가 지금 대통령 반열에 올랐습니다. 홍준표 시장 대구 가서 대구시장 하다가 홍 시장도 이 지금 뚜렷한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이 내다. 내가 경험이 제일 많으니까 나왔습니다. 나경원 대표는 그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한동훈 땀이 안 됩니다. 한동훈은 마치 자기가 뭐가 된 것처럼 생각하는데 아직은 깜이 안 되고 덜 익은 푸사갑니다. 너무나 많은 해악을 저질렀습니다. 보수의 가치와 진보의 가치, 이념의 가치 그런 거 없습니다. 한동훈한테는. 신의가 뭔지 배신이 뭔지 그, 그런 가치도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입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얄팍한 머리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인간의 본성, 인간의 감, 신의 이런 것들이 없어요. 한동훈한테는 안 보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도 막 높낮이가 있겠지만, 그래서 아, 국민의힘당 후보군들을 보면은 아, 안 보인다. 눈에 안 보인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어제 제가 빅텐트가 필승의 전략이다 그랬는데 빅텐트 쳐야 됩니다. 우리 아, 합리적 시민 세력들이 다 모여갖고 국민후보 추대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거기에 지금 국민의힘당에 들어가지 않아, 않고 있는 아웃사이드에 있는 많은 후보군들을 다 한자리에 모을 수만 있다 모아서 거기서 후보 한 분을 추대, 추대해서 그래서 반이 빅텐트 레이스를 마지막 레이스를 펼쳐서 된 그 사람이 마지막에 출전해서 이재명과 진검승부를 겨루어서 이재명의 정치적 생명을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지금 국민의힘당만의 경선을 갖고는 이 흥행도 안 될 뿐만 아니고 고만고만 해갖고 저 악랄한 이재명을 이기기는 힘들다. 국민의힘당 지금 체질, 체력, 국민의힘만의 자산을 갖고는 저는 제가 볼 때 못 이긴다. 그래서 그럼 국민 후보, 대통령 국민 후보 추대위원회 이런 걸 만들어서 이제 하면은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 나가 있는 제, 제삼 지대 나가 있는 이준석이 미워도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새미래민주당 전병헌, 그 다음에 뭐 황교안, 황교안도 무소속 나갔지 않습니까? 황교안. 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도 지금 국민의힘당 후보로는 안 들어갔지만 한덕수 후보도 저는 이 중요한 시대에 아, 후보군 중에 한 사람이고 지도자 감이라 생각합니다. 평생을 국무총리 두 번 하고 저렇게 치열하게 해본 사람 없지 않습니까? 치열하게 민주당과 싸웠던 사람 국무총리 중에 한덕수 외에는 없습니다. 근데 한덕수가 말빨에 져봤습니까? 안 집니다. 그냥 한덕수 뭐 그 여러 사람 모으다 보면은 여기도 후보군이 상당히 괜찮아서 오히려 국민의힘당보다 더 국민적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서 아, 자기가 바라보는, 자기가 해결해야 될 한국의 위기, 응? 자기가 바라보는 한국의 정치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가 쫙 하면은 죽어있는 국민의힘보다는 제삼 지대에 있는 이 후보군들이 더 국민적 관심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양쪽에서 올라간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지막 승부를 해서 이재명과 대결하면은 저는 이긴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당을 보면은 제삼 지대 반이 빅텐트 이 부분에 대해서 막 별로 내키지 않는 기분인 것 같아요. 그러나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제일 꼬마 있는 한동훈이가 아마 반대, 반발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자기가 후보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데 그게 바로 한동훈의 문제인 것입니다. 넓은 마음으로 다, 다 해봅시다. 이재명 같은 탈법자, 불법자, 악한 자를 물리칠 수 있다면 우리 다 힘을 합쳐봅시다. 이렇게 하는 게 정치고 이렇게 하는 게 리더십의 발전인 것입니다. 그 한동훈의 그 얄팍한 생각과 그 좁은 생각이 모든 걸 다 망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진짜 성숙하고 국가와 국민을 가슴에 안고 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뽑아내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권력을 대통령직에 올라가면은 칠공화국의 문을 열어야 된다. 이 팔칠 헌법 갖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다. 낡고 병들어서 팔칠 헌법 갖고는 국회는 독재하지요. 이제 대통령 힘도 없어서 맨날 대통령 쫓겨나야 되죠. 그래서 정치가 매일 불안해. 불안한 정치가 경제를 발목을 잡고 국민을 늘 길거리에 내몰고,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그래서 참 차기 대통령 출마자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임기를 단축해서 반드시 팔칠 헌법, 이 낡고 병든 팔칠 헌법을 개헌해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기에 걸맞는 헌법으로 바꾸어서 이 헌법 시대에는 대통령이 탄핵되는 불행한 역사를 만들지 않고 국민과 국민이 갈등하는 그런 불행한 정치를 청산하는 그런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의 자유가 진짜 강물처럼 흐르고 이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그 어떠한 법도 만들지 않겠다. 뭐 이런 뭐 몇 가지 사항들을 갖고 헌법을 바꾸면 된다. 그리고 지금 놓여 있는 제일 큰 문제가 경제위기입니다. 이 글로벌 경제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국민들에게 자기 어필을 한다면 국민들이 판단하려면 누가 아 저분이면은 이 글로벌 위기를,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아, 가능성이 충분하게 있다. 그건 누굽니까? 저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기 임기 단축해서 나는 대통령 권력 욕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이 낡고 병든 국가의 기본 법인 헌법을 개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로벌 세계적인 경제위기, 트럼프발 경제위기, 이게 경제위기가 아니고 지금 경제도 모든 걸 뜯어 고쳐야 될 정도의 급변한 상태가 지금 됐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 수정할 수 있는 아, 그런 사람이 나오고 그런 아, 비전을 제시한다면은 국민들은 그 사람에게 표를 던지면서 아, 미래 정치를, 미래 정치에 대한 희망을 걸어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또다시 말합니다. 대통령 국민 후보 추대위원회를 결성하자. 대, 대통령 국민 후보 추대위원회. 여기에 제삼 지대에 있는 모든 대통령 후보들이 다 모여서 다시 한번 여기서도 경선을 펼치면서 어, 반이 컨벤션 효과를 통해서 모든 국민들의 의사를 거기 모아보고 그 모, 모아진 결집된 힘으로 국민의힘당과 또 결집을 하고 그래서 이재명과 전쟁을 한다면 충분하게 이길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오늘 제목은 대통령 국민후보 추대위원회 구성하자. 예, 제목이었습니다. 예, 어제 낮부터 우리 한각희님이 또 수고하셨습니다. 밤새. 우리 송화자 변함없이 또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파워 아군스파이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